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워포인트 기초 강좌 첫 시간으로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화면에서 텍스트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 왼쪽 시작 단추를 클릭하시고요. 아래에서 모든 프로그램 클릭, 오른쪽 이동막대를 끌어서 아래로 조금 내려가 보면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2013이라는 폴더가 나오는데요. 클릭해 줍니다. 빨간색 아이콘 파워포인트 2013을 클릭해 줍니다. 이게 파워포인트 2013을 처음 실행한 화면인데요. 기존에 사용했던 2007이나 2010 버전에 비해서 화면의 크기가 넓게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슬라이드의 크기를 먼저 조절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면 홈, 삽입, 디자인 등 메뉴들이 나오는데요. 세 번째 디자인 탭을 클릭해 줍니다. 디자인 탭 끝에 보면 슬라이드 크기가 보이죠? 슬라이드 크기를 클릭합니다. 2013 버전은 와이드 스크린인 13:9 비율로 맞춰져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프로젝터가 4:3 비율의 프로젝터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 크기에 맞춰 4:3 크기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화면이 약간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변경된 것을 보실 수 있겠죠? 만일 본인이 사용하는 버전이 2013 이전인 2007이나 2010 버전을 이용하시는 사용자는 디자인 탭 왼쪽 메뉴에 보면 페이지 설정을 클릭하시고 슬라이드의 크기가 화면 슬라이드쇼 4:3으로 맞춰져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슬라이드 레이아웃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화면 상단 메뉴 중 홈 탭을 클릭해 줍니다. 홈 탭을 클릭하면 아래 부분에 레이아웃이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레이아웃 메뉴를 클릭을 합니다. 슬라이드의 여러 가지 유형 중 보통 처음 파워포인트를 실행하면 제목 슬라이드 창이 열리는데요. 저희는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 레이아웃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제목과 부제목 있는 텍스트 상자가 사라진 걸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빈 화면 상태에서 본인이 원하는 내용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 텍스트를 입력하기 위해서 파워포인트에서는요, 텍스트를 입력하거나 이미지나 도형이나 원하는 개체를 넣고 싶을 때는 화면 상단의 삽입 탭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삽입 탭 메뉴에 화면 중간 정도에 보면 텍스트 상자라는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텍스트 상자라는 아이콘을 클릭하시고요. 마우스를 슬라이드 화면에 갖다 놓으면 화살표 모양의 아이콘으로 변경됐는데요. 본인이 글씨를 시작하고 싶은 부분에 놓으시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누르고 드래그해서 글씨를 입력할 영역을 확보해 줍니다. 화면에서 깜빡이는 커서 자리에 본인이 원하는 내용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기본적으로 입력을 하면 파워포인트 프로그램 기본 버전인 맑은 고딕에 18포인트 크기로 입력이 되는데요. 이 글자가 만일 제목이라고 한다면 더 크고 굵은 글꼴로 변경이 되어야겠죠. 이제 입력한 글자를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한 글자를 전체를 편집하기 위해서는 지금 글씨 가에 보면 점점점 점선으로 테두리가 나오는데요. 마우스로 이 점선을 클릭을 해주면 실선으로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선으로 바뀌었다는 건 이 안에 있는 모든 글씨가 선택되었다는 뜻입니다. 화면 상단 18포인트라는 글씨 크기 옆에 가, 조금 큰 가를 갖다 놓으면 글꼴 크기 크게라는 설명이 나오죠. 이 아이콘을 누를 때마다 글씨 크기가 2포인트씩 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 옆에 있는 작은 가를 눌러주면 2포인트씩 다시 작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크기만큼 글씨를 확대했고요. 글꼴도 같은 방법으로 글씨 크기 옆에 있는 글꼴 목록 단추를 눌러서 저는 제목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조금 굵은 글꼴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면 HY 헤드라인 M이라는 글꼴을 클릭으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글꼴과 글씨 크기를 변경해 보았고요. 이번에는 조금 강조하고 싶은 글자인 파워포인트라는 글씨를 조금 더 크게 그리고 글씨 색깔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상자의 일부분을 수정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변형하고자 하는 글씨 앞에 저는 파워포인트의 파자 앞에 마우스를 갖다 놓으면 마우스의 모양이 I자 모양이 나타나는데요. 이때 왼쪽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왼쪽 버튼을 꾹 눌러서 드래그한 상태에서 편집하고 싶은 글씨만 영역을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글씨 크기 32포인트 옆에 있는 글자 크기 단추를 두 번 정도 눌러서 조금 크게 해줄 거고요. 그 아랫부분에 보면 글꼴 색이라는 아이콘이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 목록 단추를 클릭하시고 본인이 변경하고자 하는 글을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진한 빨강색으로 선택된 상태고요. 조금 더 변경하기 위해서 이 아랫부분에 있는 글꼴 속성 중에 첫 번째에 있는 굵게라는 속성 조금 더 진해졌죠. 그리고 네 번째에 있는 S, 글씨에 그림자를 주는 속성인데요. S라는 속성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영역이 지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효과를 제대로 확인할 수 없는데요. 마우스로 슬라이드 화면 빈 곳을 클릭을 하셔서 변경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는 이번에는 제목을 한 줄로 나타낼 수도 있겠지만 본인이 원하는 문장이 길어질 경우는 두 줄의 문장으로 변형할 수도 있는데요. 파워포인트 2007이라는 문장을 아랫부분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로 내리고자 하는 부분에 파자 앞에서 클릭하시고요. 키보드 엔터키를 눌러서 한 줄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파워포인트라는 글씨가 오른쪽으로 조금 더 이동하고 싶다고 한다면 키보드 스페이스바 키를 눌러주셔서 약간의 변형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빈 곳을 클릭을 하면 입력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본인이 입력하고자 하는 글자 중에 강조하고 싶은 글자를 글자 색과 글자 크기만 조금 더 크게 함으로써 강조를 해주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번에는요, 슬라이드를 만들다 보면 목차를 넣게 되죠. 목차를 1번, 2번, 3번, 4번 번호를 매기는 목차를 만드는 방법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화면 상단에 삽입 탭을 눌러주시고요. 중간에 텍스트 상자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목록을 넣고자 하는 부분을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영역을 확보합니다.
보통 바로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목차라 1, 2, 3 번호를 넣을 거기 때문에요. 화면 상단에 보면 자동으로 홈탭 메뉴로 와 있는데요. 홈탭 메뉴 중간 정도에 보면 단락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단락이라는 메뉴 윗부분에 1, 2, 3이라고 번호 매기기라는 아이콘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번호가 매겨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키를 눌러줘서 줄을 바꿈을 해주시면 되고요. 엔터키를 누르면 자동으로 1번, 2번, 3번 번호가 자동으로 매겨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목차의 제목을 글씨 크기를 조금 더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텍스트 상자에 가에 있는 점점점, 점선으로 되어 있는 테두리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요. 화면 상단에 18이라는 글씨 크기 옆에 있는 가라는 단추를 눌러서 적당한 크기로 본인이 확인하시면서 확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너무 크다 싶으면 옆에 있는 글꼴 크기 작게 단추 눌러서 적당하게 줄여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목록을 글씨 크기를 크게 해주다 보니까 줄과 줄 사이의 간격이 너무 딱 붙어서 답답해 보이죠? 이 줄 사이의 간격을 늘려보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단락 메뉴에 보면은요, 뒷부분에 줄 간격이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줄 간격이라는 아이콘을 클릭해보면 기본값은 1.0으로 맞춰져 있는데요. 저희는 2.0 또는 2.5로 본인이 원하는 줄 간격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굳이 엔터키를 눌러서 줄 간격을 벌리지 않아도 단락 메뉴에 있는 줄 간격으로 본인이 원하는 만큼 줄과 줄 사이의 간격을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이 번호를 보통은 아라비아 숫자로 입력을 하는데요. 아라비아 숫자가 아니라 로마 숫자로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숫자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아까 이용했던 1, 2, 3이라는 번호 매기기 옆에 오른쪽 화살표 단추를 클릭해 줍니다. 다양한 번호 모양이 나오는데요. 저는 로마 대문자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번호를 이용하면 쉽게 아라비아 숫자나 로마 숫자, 알파벳 숫자로 번호 순서를 자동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는 번호 매기기 왼쪽에 있는 글 머리 기호를 이용하면 번호가 아닌 기호로서 목록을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글 머리 기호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본인이 원하는 글머리 기호를 선택하시고 클릭하면 이 번호 모양이 숫자에서 기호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파워포인트의 기본 기능인 텍스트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텍스트의 위치가 본인이 원하지 않는 위치에 있다고 하면 텍스트의 위치를 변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목을 조금 더 위로 옮겨 볼 텐데요. 마우스로 이 글씨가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가에 있는 점점점으로 되어 있는 점선 부분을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동을 할 때는 항상 이 점선 부분에, 실선 부분에 마우스를 갖다 놓으면 화살표가 검정색으로 상하좌우 화살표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원하는 위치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 점선 부분에 마우스를 놓으시고요. 화살표가 나올 때 원하는 위치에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 첫 강좌로서 텍스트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